어느 날 루나는 모두가 무서워하는 신비로운 숲속으로 용감히 걸어 들어갔어요. 이 숲 뭔가 특별해 보여. 꼭 가보고 싶어. 와, 이렇게 반짝이는 꽃밭은 처음이야. 안녕, 루나. 넌 어떻게 내 이름을 알아? 나는 네 마음을 들을 수 있어. 네가 특별한 아이란 걸 알고 있었단다. 왜 내가 특별하다는 거야? 이 숲에 들어온 첫 번째 용감한 아이가 바로 너야. 내 마음속엔 커다란 빛이 있어. 내 마음속에 빛이 있다고? 맞아, 넌 두려움을 이겨내고 이곳에 왔잖니. 그게 용기란다. 나 사실 겁이 좀 났어. 하지만 더 알고 싶어서 왔어. 그게 바로 네가 특별한 이유야. 내 호기심과 용기가 널 이끌어준 거란다. 내가 정말 그렇게 할 수 있을까? 넌 이미 해냈어, 루나. 이제 내 자신을 믿어봐. 고마워, 꽃아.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. 자, 이제 너의 다음 걸음을 내딛어 볼래? 안녕, 얘들아. 너희도 나를 기다리고 있었어? 너희와 함께 있으니 정말 행복해. 루나, 넌 정말 멋진 아이야. 어디서든 빛날 거야. 이제 나도 내 마음을 믿을 수 있어. 숲속의 꽃밭은 여전히 부드럽게 빛나며 루나를 기다리는 듯 보였어요.